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순절 묵상 32일째입니다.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10절 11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라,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바로 전에 기록된 마리아의 향유 부은 사건, 어제 우리가 묵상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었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한 값비싼 향유를 부은 마리아의 지극한 사랑과 헌신, 그 아름다움이 본문 가룟 유다의 배신이 대비되어 극적인 효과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선한데 지혜로웠던 마리아, 악한데 꾀가 많았던 가룟 유다. 우리 모두 선한데 지혜로운 주님의 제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12일 중에 하나라는 구절에 주목해 보십시다. 예수님의 12명의 제자, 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감격할 만한 부르심입니까? 그런데 그 귀하고 복된 부르심을 가볍게 여기고 오히려 가장 비참한 인물로 타락한 가룟 유다. 마치 방송인 강호동 씨가 어느 TV 프로그램에서 불렀던 노래가 생각이 납니다. 복을 발로 차버렸어. 정말 복을 발로 차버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12 제자 중에 한 명 가룟 유다가 되지 마시고 12 중에 11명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라는 구절, 복을 발로 차버린 사람들, 악한데 지혜로운 사람들은 가룟 유다뿐이 아니었습니다. 대제사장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또한 악한 데에 장깨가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 또한 사탄에게 쓰임받은 가련하고 불쌍한 인생들입니다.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면 이처럼 분별력을 완전히 상실하고 맙니다. 가장 저조스러운 행동을 하면서도 그들이 기뻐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정말 지긋지긋하게 끈질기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또한 누가복음 22장 3절은 말씀하십니다. 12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성경은 분명하게 사탄의 유혹에 가룟 유다가 넘어갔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가룟 유다의 죄가 동정을 받거나 감해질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가룟 유다는 억울할까요? 아닙니다. 전혀 억울해 할 수 없습니다. 가룟 유다에게 돌이킬 기회가 몇 번이나 있었고 예수님께서도 기회를 주시며 회개하기를 기다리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21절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이 말을 11제자는 무슨 말인지 몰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뜨끔했을 것이고 이것이 가룟 유다에게 회개할 첫 번째 기회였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3장 26절 27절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제 직접 예수님이 조각을 떼어서 가룟 유다에게 지명을 합니다. 그때까지 회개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가룟 유다는 아무런 거부 없이 받게 됩니다. 조각을 받지 않고 무릎을 꿇고 예수님께 자신의 죄를 고하고 용서를 빌더라. 이렇게 성경이 기록되어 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두 번째 기회를 놓쳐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속히 하라 하시니.
예수님의 본심이시겠습니까? 이것을 일반 사람들의 대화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야, 이 나쁜 녀석아, 네가 감히 나를 팔 생각을 해? 배은망덕도 유분수지. 그래, 네 마음대로 해봐라, 이 천하의 몹쓸 놈아. 저 같으면 이렇게 반응했을 것 같습니다. 속히 하라는 것이 예수님의 본심이었겠습니까? 당연히 아니죠. 유다야, 지금도 늦지 않았다. 속히 회개하거라. 이것이 예수님의 본심일 것입니다. 그런데 끝내 유다는 이 예수님의 사랑의 그 간절한 호소를 외면합니다. 요한복음 13장 30절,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언제나 그렇듯이 하나님은 죄인들이 돌아오기까지 참 오래 참으십니다. 회개할 기회를 여러 번 주십니다. 마태복음 27장 3절부터 5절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으니라. 스스로 목숨을 끊으면 어떡합니까? 깨달았다면 예수님께 나아가서 죄를 자백하고 용서를 받아야죠. 더 나아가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앞에서 예수님이 무죄하다고 할 것이 아니라 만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 스승 예수 그리스도는 무죄하고 이분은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다 라고 선포하고, 이 대제사장들과 이 유대 장로들이 나를 회유하여 예수님을 팔도록 하였다. 내가 잘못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 또한 용서해 주셨다. 이 사람들이 벌을 받아야 될 사람이다 라고 오히려 그렇게 했더라면 얼마나 아름답게 그 이름이 기억되겠습니까? 설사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붙잡혀서 죽음을 당한다 할지라도 스데반에 버금가는 그런 아름다운 이름으로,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 이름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회개의 기회마저 놓쳐버린, 아니 발로 차버린 가룟 유다, 참 짠하고 불쌍하고 안 된 인생입니다. 또 한 구절을 살펴볼 것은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돈, 가룟 유다의 가장 약한 점입니다. 이 약점을 사탄은 집요하게 파고듭니다. 오늘 본문의 바로 위의 사건, 마리아의 향유를 부은 사건, 3천만 원이나 되는 그 값진 향유를 예수님을 위해서 기꺼이 부었던 마리아. 그런데 그것을 보고 가장 많이 화를 낸 사람, 가롯 유다. 왜요? 요한복음 12장 4절부터 6절은 말씀하십니다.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롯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은 것을 훔쳐 가밀어라. 돈에 대한 탐욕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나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약한 부분이 사탄의 주 타깃이 됩니다. 그래서 약한 부분을 스스로 이겨내려고 하면 정말 버겁고 넘어지기가 쉽습니다. 어떻게 하냐? 약한 부분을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십시오. 그것이 사탄과의 영적 전쟁에서 이기는 첫걸음입니다. 또한 작은 죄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쉽게 넘어가지 마십시오. 죄는 누룩과 같이 급속도로 퍼지며 커져갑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죄를 짓는 줄 알면서도 죄에 넘어가고 사탄의 유혹인 줄 알면서도 거부할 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작은 죄에서 끊어버리는 그런 은혜와 현명함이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가서 2장 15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의 포도원을 망치려고 담을 넘는 작은 여우를 잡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늘 깨어있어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성령님 의지하여 죄를 이기고 사탄의 유혹을 이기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우리 모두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나의 가장 연약한 부분은 무엇이며 어떻게 극복할까요? 오늘의 묵상의 주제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묵상해 보시고 가장 연약한 부분을 오히려 강점으로 바꾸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가장 아름다운 여인 마리아, 그 귀한 헌신, 그 귀한 헌신과 대비되는 가장 비참한 죽음 가룟 유다. 주님, 우리 안에도 가룟 유다 같은 약한 점들이 있습니다. 그 약한 점들을 주님 앞에 내놓고 사탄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으며 사탄과의 전쟁에 승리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성령님께 지혜를 구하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묵상할 때에 성령님 도와주시어서 우리의 연약한 부분들을 보게 하시고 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